어, 성경에서 모순된 구절들처럼 보이는 부분들을 어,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러크만 목사님께서는 뭐라고 이제 표현을 하시냐면은 어, 성경 구절을 꽉 붙잡고 어, 지옥으로 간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옥으로 가는 사람들이 성경 없이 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온갖 덫을 설치했다고 표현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마음이 올바르지 않은 사람들은 이 덫에 걸려서 지옥에 가기도 하고 구원을 받았다 할지라도 이렇게 미혹 속에서 헤맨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저번에도 살펴보았듯이 어느 시대에 해당하는가만 정확하게 알고 그 구절을 제대로 된 위치에만 놓으면은 특별히 저희가 뭐 성경을 해석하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글자 그대로 그냥 자리만 잘 찾아서 있는 뜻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그 열 처녀의 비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섯 명은 현명한 처녀고 다섯 명은 어리석은 처녀가 지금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대부분의 어, 기독교계에서는 이것을 뭐 구원받는 그 다섯 현명한 사람을 구원받은 사람, 또 어리석은 다섯 처녀를 그 예수님을 믿었다가 구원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으로 이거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시대 교회 시대의 교리로 적용을 해서 어, 저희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을 받아도 끝까지 뭐 견디지 못하거나 뭐 성령을 잃어버리거나 하면 구원을 잃어버린다고 이걸 교리로 지금 가르치고 있어서 그게 아주 크게 어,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은 열 명이 나오는데, 이 현명한 다섯 처녀가 마지막에 보면은 어디를 들어간다고 이렇게 나와 있냐면은 혼인잔치에 들어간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혼인잔치에 참여를 했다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혼인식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으니, 그래서 신랑이 있고 지금 처녀들, 현명한 처녀들이 다섯 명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혼인식에 들어간다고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처녀들이 무슨 신부라던가 처녀라던가 단수로 나와 있지 않고요. 처녀들이라고 나와 있고 혼인식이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 혼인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구원을 받은 처녀들이 혼인식에 들어가는 걸로 지금 요거를 한번 잘 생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알고 있듯이 대환란의 환란 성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오시는, 신랑이 오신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재림 구절에 지금 이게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휴거로 이거를 착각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주님께서 이제 칠 년 대환란이 끝나고 지상 재림하실 그 바로 직전에 있을 일이에요. 그래서 그 이게 이제 들어갈 위치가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지상 재림 바로 직전의 상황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어, 처녀라고 묘사를 해요. 근데 이거는 단수로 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부라고도 말을 하고 처녀라고도 말을 하는데 여기서는 처녀들이라고 복수로 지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다르다는 것을 일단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고린도후서 십일 장을 한번 보시면은 이제 요 부분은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관련된 부분, 부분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시면은요. 나는 너희가 좀 어리석은 나를 용납해 주기 바라노라. 부디 나를 용납하라. 이는 내가 경건한 질투로 너희에게 질투를 느낌이라. 내가 너희를 한 남편에게 정혼시켰나니. 여기서 내가가 바울이고요. 너희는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그리스도인들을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남편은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거고요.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파해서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과 이렇게 정혼을 시켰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는 한 순결한 처녀로 너희를, 그래서 너희가 성도잖아요. 그러니까 성도가 한 순결한 처녀, 집단적으로 단수로 이거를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께 바치려는 것이라. 한 순결한 처녀로 예수 그리스도께 정혼을 시켜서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나는 뱀이 그의 간계로 이브를 속인 것 같이 너희의 마음도 어떤, 어떤 방법으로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라고 지금 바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에서 한 순결한 처녀라고 언급이 되고 있고 이것은 어린 양의 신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마태복음에서는 이거를 지금 처녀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 처녀들은 혼인잔치 신부로 참여하는 게 아니고요. 혼인잔치의 손님으로 참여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혼인잔치를 하면 신랑하고 신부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손님도 있고 친구들도 오고 뭐 축가도 불러주고 여러 이렇게 여러 계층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혼인잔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손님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 손님이 환란 성도들이 손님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손님의 자격으로 이 혼인잔치에 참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 복수 형태로 나와 있는 이 처녀들은 누구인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계시록 십사 장에 보면은 이 사람들을 동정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동정들. 계시록 십사 장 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육 절. 자, 이제 일 절 보시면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이렇게 표현이 나와 있고요. 어린 양이 시온산 위에 있고 이 십사만 사천도 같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제 아버지의 이름이 있고요.
삼 절 보시면 그들이 보좌 앞에 네 짐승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 같은 것을 불렀는데 땅에서 구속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 외에는 그 노래를 배울 사람이 없더라. 이들은 여자들과 더불어 더럽혀지지 아니한 자들이니 이는 그들이 동정들임이라. 이들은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는 자들로 하나님과 어린 양께 첫 열매들이 되어 사람들 가운데서 구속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우리 그 첫 열매 알고 계시죠? 첫 열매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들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열대로 이렇게 되는데 구약성도, 신약성도, 환란성도 이 셋을 다 합쳐서, 구약성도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부활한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이 셋을 합쳐서 첫 열매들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구약성도를 첫 열매들로 어, 지금 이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시면 여기에 동정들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게 처녀들과 같은 표현이에요. 동정이라는 말은 영어로는 이게 버진이거든요. 여러분, 버진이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시죠? 그냥 단순하게 결혼을 안 한 사람이 아니고요. 성관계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을 버진이라는 표현을 써요. 여자들한테는 이거를 수처녀라는 표현을 쓰고요. 여기는 지금 남자들로 이게 표현이 됐기 때문에 동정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처녀들과 동정들은 같은 표현이에요. 어? 그래서 우리 지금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있는 이 처녀들하고 이 계시록에 있는 이 동정들이 같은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환란 때 구원받은 환란 성도를 어, 표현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처녀들은 대환란을 통과하는 일 차적으로는 이제 유대인 성도들을 표현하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가 솔로몬의 노래 보시면 솔로몬의 노래에도 이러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노래 육 장을 한번 어, 보겠습니다. 솔로몬의 노래 육 장 팔, 구 절에도 보시면은 자, 왕후가 육십이요. 하나님의 가족에는 어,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이렇게 부류가 있는데 왕후가 육십이요, 후궁이 팔십이요, 처녀들도 셀 수 없으나, 처녀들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나의 비둘기, 나의 더럽혀지지 않은 자는 오직 하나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집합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한 처녀예요. 순결한 처녀. 그러니까 팔 절에 나와 있는 이 처녀들은 환란 성도를 말하는 거고요. 구 절에 나와 있는 나의 비둘기, 나의 더럽혀지지 않은 자는 오직 하나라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그 어머니의 외동딸이며 그녀를 낳은 어머니의 귀한 사람이라. 이렇게 해서 팔 절에서는 환란 성도, 이 처녀들, 구 절에서는 어, 오직 하나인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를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게 두 부류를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관련해서 어린 양의 혼인식과 관련해서 이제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시편에 있는 시편 사십오 편이 어, 어린 양의 혼인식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절에 내 마음이 좋은 일을 시로 읍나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 혀는 능숙한 작가의 펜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서 이, 이 사십오 장 전체가 그 혼인잔치와 관련된 부분을 이렇게 쫙 이렇게 묘사를 하고 계십니다. 특히 이제 십삼 절하고 십사 절을 보시면은 왕의 딸이 안에서 온갖 영화를 누리나니, 여기서 왕의 딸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딸 하나로 지금 표현이 돼요. 집합적으로 단수로 지금 표현이 됩니다. 그녀의 옷은 금으로 짰도다. 우리 다 알다시피 우리가 입은 이 금으로 짠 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주님이 주신 금으로 된 옷을 자동적으로 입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십사 절에서 그녀가 수놓은 옷을 입고, 여기서 수는 한 땀 한 땀 이렇게 놓는 게 수잖아요. 이거는 그리스도인의 본인이 자기가 만들어가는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입는 옷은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은 저희가 이미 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수놓은, 수놓은 옷을 입고 왕께로 인도될 것이요, 그녀를 따르는 그녀의 동료 처녀들도 왕께로 인도되리니. 이렇게 해서 지금 왕께 가는 부류가 우리 그리스도인들 한 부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처녀들이라는 또 다른 부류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대환란의 유대인 성도를 처녀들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처녀와 처녀들이 정확하게 이렇게 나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슷하다 그래서 아무렇게나 이렇게 섞으면 안 되고, 성경에서 주님께서는 단수나 복수도 주님의 의도에 맞게 이렇게 쓰고 계시다는 걸 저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의 단어는 단 하나도 임의적으로 자기가 멋대로 바꾸면 절대 안 돼요. 그럼 교리가 싹 다 바뀌어 버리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구원과 관련해서도 구원의 영원한 보장을 어 이렇게 지킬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성경이 지켜지지 않으면 모든 게 다 망가진다는 것을, 이런 것을 통해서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환란 기간에 이제 구원을 받으려면은 여기 보시면은 기름은 성령님의 상징이라는 것을 저희가 다 알고, 알고 계시죠. 그래서 성령님이 떠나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내주하시고요. 한 번 들어오신 성령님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환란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고 해도, 믿으면 성령님이 들어오시죠. 하지만 그 사람이 행실이 바르지 못하거나 적그리스도와 이렇게 합류하거나 주님 보시기에 올바른 행동이 아니면 성령님이 떠나가셔요. 그래서, 그래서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기름이 지금 예표하는 것이 성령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몇 개 한번 살펴볼게요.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 보시면은 주의 면전에서 나를 내어 쫓지 마시고 주의 거룩한 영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소서. 이 주의 거룩한 영이 성령님이잖아요. 자, 이, 어, 시편 오십일 편은 지금 다윗이 쓴 시거든요. 밧세바하고 저기 간음한 다음에 선지자 나단이 책망을 하러 왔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자기가 그 전까지는 막 숨기다가 이제 자기 죄를 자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희생제로도 깨끗하게 할 수 없는 죄를 지금 다시 지은 거예요. 구약에서는 성령님께서 떠나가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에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이 거룩한 영을 자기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다윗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확실한 자비를 입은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어, 성령님을 떠나가게는 하지 않았어요. 근데 삼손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범죄했을 때 성령님이 떠나가셨다가 나중에 이제 다시 회개했을 때 성령님이 다시 마지막에 들어왔잖아요. 사울 같은 경우에는 성령님이 들어가셔서 뭐 예언도 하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어, 범죄하고 이렇게 했을 때 성령님이 떠나가셨어요. 그리고 악령이 그 사람에게 와서 이렇게 역사를 했고 두 번 다시 성령님이 사울에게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구약에서는 성령님이 죄를 지으면 떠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어, 대환란도 같은 맥락이라는 것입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히브리서 육 장도 저희가 이제 사람들이 자꾸 이 교회 시대에 적용을 하는데 어, 대환란 구절이라는 것을 어, 저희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어, 사 절도 보시면은 어, 이게 지금 사 절부터 쭉 이렇게 이어져서 육 절까지 쭉 이어지는데요. 한번 깨우침을 받고 하늘의 선물을 맛보며 성령의 동참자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오는 세상의 능력을 맛본 자들이, 그러니까 한번 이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에요. 만약 떨어져 나간다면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시킬 수 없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이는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공개적으로 조롱함이라. 그래서 히브리서 이 육 장도 대환란과 관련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은 오 절에 보시면은 오는 세상의 능력이라 그랬잖아요. 오는 세상이라는 표현이 있을 때 이게 world to come이라는, 영어로는 이게 world to come, 앞으로 다가올 세상이란 말이거든요. 이거는 천년왕국을 말하는 거예요. 어, 앞으로 다가올 세상이라거나 오는 세상이라는 표현이 있을 때, 그러면 천년왕국을 바로 지금 눈앞에 두고 있는 시대예요. 이 시대가. 이 문맥으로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 대환란이거든요. 천년왕국 앞으로 다가올 세상이니까. 그래서 그때에는 대환란 때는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께서 그 사람 안에 들어가셔도, 그리고 성령의 동참자가 되어도 죄를 지으면은 다시는 회개시킬 수 없습니다. 떨어져 나가버리면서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전부 다 이제 어, 대환란 교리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도 이제 사람들이 구원을 잃어버린다라고 이렇게 이 시대에 막 적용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십사 절 보시면은 이는 우리가 처음에 확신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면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되기 때문이라. 아까 성령의 동참자라는 표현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처음에 믿으면 성령의 동참자가 되는 거예요, 대환란 때는. 근데 끝까지 붙들어야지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확신을 끝까지 붙들고 있지 않으면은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대환란 때는. 그래서 대환란 때는 행함이 있어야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저희가 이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도 쭉 살펴봤고요. 아까 계시록에서도 이제 봤고요. 그리고 야고보서도 이제 사람들이 어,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느냐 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할 때 쓰는 어, 서신서입니다. 근데 야고보서도 환란 서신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 보시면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보시면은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렸을 때 그가 행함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 이십사 절도 보시면은 이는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이 행함으로써 의롭게 되는 것이요 믿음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니라. 그래서 행, 어, 믿음만으로는 되지 않는다고 로마서하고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세요. 그러면 시대가 다르다는 말이에요. 완전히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 널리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쓴 서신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열두 지파, 이스라엘 민족에게 쓴 서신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대환란 서신이고 유대인에게 해당되는 교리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교리로 이 시대에 저희가 받아들이면은 구원의 보장을 확실하게 붙잡을 수가 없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리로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는 바울 서신이에요. 히브리서는 이제 제외하고, 왜냐하면 히브리서는 가장 먼저 쓰여진 서신서거든요. 그것도 히브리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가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성경을 읽다 보면 이렇게 행함으로 구원을 받아야 될 것처럼 보이는, 실제로 어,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고 행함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는 표현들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마태복음도 그러고요. 사도행전 전반부도 그러고 히브리서도 그러고 야고보서도 그러고요. 근데 이 서신서들의 특징은 이게 교회 시대의 서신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는 구약시대 경륜에서 기록된 거고요. 히브리서 같은 경우에는 교회 시대에서 대환란으로 넘어가는 그 중간에 지금 이게 걸쳐져 있는 게 히브리서고요. 그리고 야고보서도 대환란 서신서고요. 그래서 이렇게 대환란에서는 예수님을 믿어, 믿는 것은 기본이고요. 당연히 행함으로 자신의 구원을 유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서신서에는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표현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 마태복음의 이십오 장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럼 한번 저희가 이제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그때에 천국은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명의 처녀들과 같으니라. 자, 일 절에서 딱 보시면은 천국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게 천년왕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천년왕국 전이니까 여기가 대환란을, 대환란 시대라는 것을 일 절을 딱 봐도 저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천국을 지금 맞이하기 위해서 오시는 신랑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열 명의 처녀가 대환란에서 지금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일 절을 딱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다섯은 현명하고 다섯은 어리석더라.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을 가졌으나 등과 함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였고, 자, 기름이 없다는 말은 성령님이 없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떠나갔다는 말입니다. 이 사람들이 처음에 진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라면은. 현명한 처녀들은 등과 함께 기름통에 기름을 가지고 있더라. 그러니까 다섯 명의 현명한 처녀들에게는 성령님께서 떠나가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신랑이 늦어짐으로 모두 졸려서 잠이 들었는데 한밤중에 소리가 나기를 보라 신랑이 오니 나가서 맞으라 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이제 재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때 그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서 각기 자기 등을 조절하는데 어리석은 처녀들이 현명한 처녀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등불이 꺼졌으니 너희 기름을 좀 달라고 하더라. 성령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성령님이 나가버리셨기 때문에 성령님이 없습니다. 그러나 현명한 처녀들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와 너희에게 충분치 못하니 차라리 장사꾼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고 하더라. 그들이 기름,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으니 준비하였던 처녀들만 그와 함께 혼인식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더라. 그래서 성령님이 떠나버린 사람들은 이 혼인식에 손님으로 참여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후에 나머지 처녀들도 와서 말하기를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라고 하더라. 그러나 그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그래서 대환란 때에는 이렇게 깨어있지 않으면 성령님께서 떠나버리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재림에 함께 이렇게 참여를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동참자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 너희는 인자가 오실 그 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라. 자, 저희가 인자에 대한 표현도 이미 배웠습니다. 어, 뜻은 사람의 아들이지만은 이 인자가 지금 고딕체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하나님을 인자로 표현할 때 쓰는 건데 예수님은 완벽한 하나님이시면서 완벽한 인간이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인간을 이렇게 전 우주를 통치하시는 것은요. 그러니까 처음에 아담에게 통치권을 주셨는데 아담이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이 이렇게 아담 대신에 오셔서 통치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자라는 표현을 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다윗의 보좌에 앉으셔서 심판을 하셔요. 그러니까 그 다윗의 그 계보의 그 계보의 왕으로서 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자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시지만은 인자로서 한, 그러니까 인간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는 거잖아요. 모양 그 모습 자체가. 그래서 이 전체 지구의 그 하나님의 원수들을 심판하시고, 음, 다윗의 보좌에 앉으셔서 통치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인자라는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 인자라는 표현으로도 저희가 그 천년왕국에 가까웠고 주님께서 거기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 전체를 보시면은 천국이라는 표현, 그다음에 인자라는 표현, 처녀들이라는 표현, 이렇게 표현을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성경 우리가 아까 찾아봤죠? 처녀들이 그 어떤 의미인지를. 그래서 성경과 성경을 비교, 비교해서 그 단어의 의미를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냥 어, 처녀나 처녀들이나 그냥 비슷비슷하다 그래서 자기 멋대로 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처녀들은 아까 저희가 본 대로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있는 그 동정들을 말하는 것이고, 이거는 천년왕국 바로 직전의 어, 재림의 상황이라는 것을 어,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이 어디에 속하는가만 정확하게 찾으면은 이렇게 뭐, 어, 뭘 바꾸거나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그냥, 어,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살펴봤고요.